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드릴 첫 번째 작품은 전세계 1위의 서브캐 육성일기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세상 그 누구나 인정하는 완전 무결한 1위, 모두에게 존경받는 신과 같은 존재, 단 한 번의 패배도 용납되지 않는 사상 최강의 정점 주인공이었지만 얼마 전 주인공 메인 캐릭터는 말소가 되어버렸고 개인 데이터뿐만 아니라 백업부터 전부 다 사라지게 되었고 피해자는 주인공뿐만 아니라 3,000명, 그것도 상위 유저 3,000명이 전부 사라지게 되었고 그 범인은 상위 플레이어 중 한 사람으로 질투심에 범행을 저지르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은 일개 온라인 게임에 인생을 걸어버린 주인공은 세계 랭킹 1위에 군림하던 그 캐릭터가 삭제되어 돌이킬 수 없는 행동을 하게 되는데 다시 눈을 떠보니 자신이 하던 게임과 꼭 닮은 세계로 전이하게 되고 그 모습은 전혀 육성해두지 않았던 창고형 서브 캐릭터인 세컨드로 로그인되었고 세계 1위의 지식을 이용해 최고 효율로 경험치, 벌이, 스킬을 습득하는 세컨드, 얼간이 여기사와 천진난만한 고양이, 수인을 동료로 삼아 세계 1위를 목표로 하는 이세계 판타지 먼치킨 작품으로 재밌으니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언젠간 최강의 연금술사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용사도 아닌데 용사 소환에 휘말려 이세계로 전생한 주인공은 말려들게 한 사과로 여신님이 준 것은 뭐든지 마음에 드는 스킬을 얻을 수 있는 권리, 평범한 생산직 스킬로 전투와 무관한 조용하고 평온한 이세계 생활을 희망하는 주인공은 연금술이라는 스킬이 있었고 그 연금술은 성검에서 하늘을 나는 배까지 무엇이든 만들 수 있는 초최강 스킬이었고 우연히 손에 넣은 치트 스킬로 장사로 돈도 벌고 배틀에선 무쌍까지 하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은 용사 소환에 휘말려 여신에게 부탁한 것은 생산직 스킬, 그곳에는 연금술도 포함되어 있었고 우연히 손에 넣은 치트 스킬로 따끈따끈한 이세계 모험 판타지 코미컬라이즈 작품으로 재밌으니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여기는 나한테 맡기고 먼저 가라고 말한 뒤 10년이 지나 전설이 되었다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용사 파티는 강력한 마신의 부하들에게 당했고 이대로라면 전멸은 필연, 파티의 한 사람 최강 마도사 주인공은 적의 발을 묶기로 결심하고 여기는 나에게 맡기고 먼저 가라, 금방 따라갈 테니. 주인공은 무아지경으로 마신의 부하들을 쓰러뜨렸고 한계가 올 때쯤 마신장의 스킬인 드레인 터치로 남아있던 마력도 대부분의 생명력도 빼앗겨버렸지만 주인공의 스킬 중 하나인 한 번 당한 스킬을 해석해 본인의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개사기 스킬이 있었고 그 스킬로 마신장의 힘을 빼앗게 되고 비약적으로 강해진 주인공은 10년이란 싸움의 끝에 마신까지 흡수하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은 왕도에 돌아간 주인공은 자신의 이름이 통화 단위가 되어 미화된 거대한 동상이 지어 있었고 생명력 흡수 스킬을 마구 사용한 탓에 젊어진 주인공 락은 정체를 숨겨 단순한 초심자 모험자의 행세를 하기로 결심하고 S랭크 마도사인데 F랭크 전사로 위장한 락은 평화롭게 된 세계에서 모험을 하는 이세계 판타지 먼치킨 작품으로 재밌으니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마왕이 됐으므로 던전을 만들고 인외 아가씨와 훈훈해진다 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어쩐지 정신이 들어보니 던전의 방위 기구인 마왕이 되어 있었고 주위에 있는 거대한 괴물이 배회하고 생존 경쟁을 싸워내는 생각보다 무서운 세계로 소환돼버린 주인공은 죽지 않게 던전을 발전시켜 몸을 지킬 것, 왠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뿌듯, 어째서인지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세계를 사는 주인공 유키는 그 뻔뻔한 신경을 발휘해 던전에 정착한 타락 드래곤 소녀와 뱀파이어 유녀들과 함께 때로는 웃고 때로는 화를 내고 때로는 낭만을 뺨을 간들거리게 하면서 나나를 좋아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은 갑자기 소환된 곳은 마왕의 던전, 마왕으로서 자신을 지킬 몬스터를 만들고 던전을 만들어 가던 중 타락한 드래곤을 만나게 되고 원래 살던 초콜릿으로 드래곤을 꼬드겨 함께 던전을 만들어가는 이세계 판타지 먼치킨 작품으로 재밌으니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드릴 작품은 해골기사님은 지금 이세계 모험 중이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MMORPG 플레이 도중 깜빡 잠이 들어버렸고 눈을 떠보니 게임 캐릭터의 모습으로 낯선 이세계에 떨어진 주인공 아크. 그런데 거친 감옥 속에 전신 골격인 해골기사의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네, 이 작품은 정체를 들키면 몬스터로 오해받아 토벌 대상이 될지 모른다. 눈에 띄지 않게 용병으로 지낼 것을 결심한 아크는 다크엘프 미녀 아리안에게 고용되고 사로잡힌 엘프족 탈환 작전을 돕는 최강 해골기사가 일으키는 무자각 사회혁명 이세계 판타지 작품으로 정말 유명한 작품이니 꼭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밌게 보시고 저에게 힘이 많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